자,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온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아랫배에 풍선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세요. 숨을 들이마시면 아랫배가 풍선처럼 부풀리고 천천히 숨을 내쉴 때 아랫배가 풍선처럼 작아집니다. 그렇다고 호흡한다고 긴장을 할 필요는 없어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 그러면서 신체 각 부위마다 힘을 쭉 빼볼게요. 자, 이마에 힘 빠지고 위아래 눈꺼풀에 힘이 쭉 빠집니다. 양볼에도 힘이 빠지고 위아래 입술에도 힘이 빠집니다. 네, 좋습니다. 입안의 치아와 목 성대, 턱에도 힘이 빠지고 목 주변의 근육에 완전히 힘이 빠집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어깨에 힘을 빼세요. 두 팔에 힘을 빼세요. 두 팔꿈치에도 힘을 뺍니다. 두 손목에 힘을 빼세요. 두 손바닥에 힘을 빼세요. 열 개의 손가락에 완전히 힘을 뺍니다. 완전히 힘을 빼주세요. 이제 가슴에 힘을 빼주세요. 배에 힘을 뺍니다. 아랫배에 힘을 뺍니다. 가슴과 배와 아랫배의 힘을 완전히 빼세요. 이제는 등에 힘을 뺍니다. 허리에 힘을 빼고 엉덩이에 힘을 빼세요. 허벅지에도 힘을 빼세요. 두 무릎에 힘을 빼고 두 종아리에 힘을 뺍니다. 두 발목에도 힘을 빼세요. 두 발바닥에도 힘을 뺍니다. 열 개의 발가락의 힘을 완전히 빼십시오. 완전히 힘을 뺍니다. 이제 머리끝에서 손끝까지 그리고 발끝까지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진 상태에 몸이 나른하면서 편안한 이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편안함을 마음껏 느끼고 경험합니다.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높은 빌딩을 상상하세요. 아주 높은 빌딩입니다. 육삼 빌딩도 좋고 남산타워도 좋고 아주 높은 빌딩. 그 빌딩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상상하세요. 이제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장 아래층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는 장면을 상상하세요. 이제 열부터 하나까지 세어 내려가겠습니다. 하나씩 세어 내려갈 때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밑으로 내려간다고 상상하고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마다 더 깊이 이완되고 더욱 편안해짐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씩 내려갈 때마다 더 깊이 이완됩니다. 더욱더 편안해지면서 깊은 최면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 당신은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의 단추를 누르십시오. 문이 닫히고 엘리베이터가 움직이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움직이는 소리가 들립니다. 흔들림이 느껴집니다. 느끼고 경험하세요. 아홉. 엘리베이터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더욱더 이완됩니다. 그리고 더 깊은 최면 상태로 들어갑니다. 느끼세요. 여덟. 엘리베이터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더욱더 이완됩니다. 그리고 더 깊은 최면 상태로 들어갑니다. 느끼세요. 일곱. 엘리베이터가 점점 더 밑으로 내려갑니다. 느끼세요. 여섯. 더 아래로, 더 아래로 내려갑니다. 느끼세요. 그리고 경험합니다. 다섯, 넷, 셋. 좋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계속해서 더 아래로, 더 아래로, 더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느끼고 경험하십시오. 둘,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엘리베이터의 소리를 듣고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하나, 이제 가장 아래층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당신은 아주 깊은 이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깊은 최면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느끼세요. 그리고 잠시 후에 출입문이 열립니다. 바깥으로 나오십시오. 이제 바깥의 풍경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편안한 자리에 앉습니다. 지금 당신은 완전한 잠재의식과 소통이 됩니다. 잠재의식의 깊은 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은 잠재의식 깊이 새겨지고 새겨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하는 모든 말은 본능이 되고 충동이 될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넘치고 편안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발표할 때 나도 모르게 편안해지고 자신감 있게 발표를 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모든 말을 잠재의식 깊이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속으로 따라 하셔도 괜찮아요. 나는 사람들 앞에 서면 편안함을 느낍니다. 어떤 장소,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사람들 앞에 서게 될 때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편안하게 말을 잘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람들 앞에 서서 이야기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나는 사람들 앞에 서면 나도 모르게 편안해짐을 느끼고 입에서는 편안하게 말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내 이야기 듣기를 좋아합니다. 사람들은 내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사람들은 내 이야기에 집중하면서 미소를 띠고 밝고 환하게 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들 앞에 말하는 것이 너무나도 편안합니다. 사람들은 나를 좋아합니다. 나 또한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사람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더 편안하게 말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발표 준비를 이미 많이 한 상태이기 때문에 말하고 싶은 게 너무나 많습니다. 나는 미리미리 발표 준비를 잘하고 있습니다. 발표 준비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나는 편안하게 말을 잘하고 있습니다. 준비를 많이 할수록 발표를 잘하게 됨을 알고 있기에 나는 발표 준비를 평소에 철저히 하고 스피치 훈련도 열심히 하게 됩니다. 준비를 충분히 많이 했기 때문에 발표를 잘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나는 발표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내 차례가 빨리 오기를 기다립니다. 내가 빨리 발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발표를 좋아합니다. 나는 사람들 앞에 나서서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는 말을 잘할 수 있는 모든 재능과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나는 말을 잘하는 것에 필요한 모든 언어 근육을 갖고 있습니다. 근육은 자주 사용할수록 발달됩니다. 따라서 사람들 앞에 말을 더 자주 할수록 말을 잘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평소에 낭독을 많이 하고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할수록 발표를 잘하게 될 것입니다. 근육은 자주 사용할수록 발달되는 것처럼 말을 잘하는 것도 많이 반복할수록 잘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런 원리를 잘 알고 있기에 평소에 매일 낭독하는 습관을 갖습니다. 매일 소리내어 글을 읽음으로써 말을 잘할 수 있는 언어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매일 낭독을 하면 할수록 내 언어 능력은 향상되고 나는 유창하게 말을 잘하게 됩니다. 마치 물 흐르듯이 아주 유창하게 말을 잘하게 됩니다. 평소에 낭독을 하는 것은 유창하게 말을 잘하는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그래서 나는 매일 긍정문을 낭독합니다. 나는 큰 소리로 긍정문을 낭독합니다.
긍정문을 낭독할수록 자신감이 커집니다. 자존감이 더욱더 높아집니다. 나 자신을 더욱더 사랑하게 됩니다. 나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나와 글씨체가 같은 사람도 없고 나와 똑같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유일무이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있는 그대로 완벽하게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뭐, 뭔가를 더하거나 뭔가를 빼야만 사랑스러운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지금 있는 그대로 완벽하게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그리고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사랑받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는 내가 좋습니다. 나는 내가 참 좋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비록 나에게도 몇 가지 단점이 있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단점이 있다면 다른 사람도 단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잘하는 게 있다면 나 또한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만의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몇 가지 단점을 갖고 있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나 또한 비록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한 경험도 있지만 나는 나 자신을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실수를 할 수가 있고 실패를 할 수 있습니다. 어린 아기는 수백 번 넘어지고 난 이후에 걸음마를 시작하는 것처럼 수백 번 기저귀에 똥을 싸고 오줌을 싸야만 기저귀를 떼는 것처럼 시행착오를 통해서 기술과 능력을 습득하게 됩니다. 나 또한 사람들 앞에 말을 잘하려면은 충분히 긴장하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충분히 불안해하는 경험도 필요합니다. 충분히 실패하는 경험도 필요합니다. 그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충분히 시행착오를 겪어야만 어떤 기술을 습득하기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실, 실수와 실패를 해야 됩니다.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긴장하고 떨어야 됩니다. 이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나는 과거에 긴장을 하고 불안했던 경험이 있지만 나 자신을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비록 과거에 창피한 경험도 있지만 나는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온전히 사랑합니다. 나는 지금 있는 그대로 완벽하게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좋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이런저런 실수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이런저런 창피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는 실패를 통해서 더 잘하게 될 것이고 창피한 경험을 통해서 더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반대를 경험하지 않으면 그 반대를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하늘에 어둠이 있어야만 별이 빛나는 것처럼 비 오는 날씨가 있어야 지구가 온전해지는 것처럼 반대는 그 반대를 알게 해주는 감사한 일입니다. 만약에 비가 오지 않고 맑은 날씨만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 아마 지구가 온전히 사막과 같이 황폐화될 것입니다. 맑은 날씨도 있고 흐린 날씨도 있고 비가 오기도 하고 눈이 내리기도 하고 다양한 날씨가 있기 때문에 지구는 온전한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나 또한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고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 다양한 경험을 하기 때문에 나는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 자신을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긍정과 부정, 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내가 잘하는 것, 잘 못하는 것, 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의 장점, 단점, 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나 자신에게서 사랑하지 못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원하는 것을 이루는 데 필요한 모든 능력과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뭔가를 못한다면 그 능력을 충분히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발표를 잘 못했다면 발표를 충분히 많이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지 많이 경험하면, 많이 반복하면 잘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런 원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못하는 게 있다면 더 많이 반복하고 더 많이 경험하라는 신호구나 라는 깨달음 속에 감사한 마음을 느낄 것입니다. 내가 부족함이 있다라는 것은 더 좋아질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기 때문에 부족함 또한 감사한 일입니다. 내가 모르는 게 있다는 것은 앞으로 알게 될 것이 참 많구나. 더 지식이 넓어지겠구나. 그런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감사한 일입니다. 모든 것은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부모를 사랑하고 나의 가족을 사랑합니다. 나는 이 세상을 사랑합니다. 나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내 안에 사랑이 넘쳐날 때 사랑은 사랑의 세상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내 안에 사랑이 넘칠수록 사랑하는 인간관계가 만들어지고 사랑의 일이 펼쳐지고 사랑의 인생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내가 나를 더 많이 사랑할수록 발표를 더 잘하게 되고 사람들한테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되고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은 모든 것을 이루게 하는 근원적인 에너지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나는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가 좋습니다. 나는 내가 참 좋습니다.
이제 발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발표를 잘할 수 있는 모든 능력과 모든 경험을 나는 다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발표를 잘하건 못하건 신경 쓰지 않습니다. 발표를 잘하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좀 부족한 것도 감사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나는 발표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신경을 쓰지 않을수록 발표를 더 잘하게 될 것입니다. 그냥 발표는 잘 하도록 예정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나는 발표를 잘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발표를 아주 잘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나는 발표 전문가입니다. 나는 발표의 달인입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이제 이 모든 말들은 잠재의식 깊숙이 새겨졌습니다. 잠시 후에 깨어나면 이 모든 말들은 의식 속에서는 기억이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잠재의식 깊숙이 이 말들은 새겨졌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할 때 자신감과 편안함을 느끼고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이 편안해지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이 편안해지게 될 것입니다. 이제 깨어날 준비를 합니다. 하나부터 다섯 가지 세어 올라갈 때 오분의 일씩 깨어나도록 합니다. 깨어나면 뭔가 마음이 아주 홀가분하고 기분이 상쾌하고 몸이 아주 가벼운 상태에서 깨어납니다. 자, 하나, 머리가 맑아집니다. 의식이 돌아옵니다. 둘, 온몸이 가볍고 상쾌합니다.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셋, 자신감이 넘쳐나고 활력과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뭐든지 잘 할 것 같습니다. 넷, 이제 눈 뜰 준비하시고 잠시 후에 가볍고 상쾌한 마음으로 눈을 뜹니다. 다섯, 눈 떠주세요.